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보라돌이 여러분. 여기는
가로수길인데 가로수가 하나도 없네요.
네, 여기는 가로수길이고요. 저희가 여기 진짜 올 일이 없는 사람들인데 여기 왜 왔는지, 뉴욕에도 함께 갔었고 그리고 가고시마, 일본 가고시마도 함께 갔었던 분이 오늘 저희를 부르셨습니다.
맞아요. 오, 오, 오. 그렇다면 그분은
그분은 바로
윰댕님.
윰댕님. 네, 그렇습니다.
아, 와, 윰댕님 진짜 오랜만에 뵙네요.
와. <laughs> 저희가 이제 대도서관님, 윰댕님한테는 감독님으로 알려져 있어요. 이제 요즘 윰댕님이 먹는 거 위주로 먹방이나 이런 거 위주로 많이 하신단 말이에요.
아, 맞습니다. 먹방. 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야외에서 나가고 다른 데 가서 이제 식당에서 찍고 이럴 때 촬영 스킬을 좀 익히고 싶다. 그래가지고 저희가 그냥 왔습니다. 동안.
그래서 오랜만에 윰댕님 저희가 만나잖아요.
그죠?
그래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그러네. 이것은 바로 새 신작 만두게임즈의 슬라이드 퀘스트.
맞아요. 네, 너무 재밌게 했는데
네. 아무래도 보드게임을 많이 해보신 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쉽게 할 수 있는 게임을 좀 골랐어요.
퀘스트 끝까지 다 깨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못 깼지만.
그러게요. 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간헐적 단식 후에 여신이 먹는 모습 보겠습니다.
아니, 왜 자꾸 그러시는 거예요?
이게 원거리 샷이고 이제 클로즈업 카메라구나.
아니에요. 여기는 이쪽 채널 브이로그.
반대인가요? <laughs> 아, 아,
저희한테 카메라 이런 수업해주는, 잡아주는 걸 브이로그.
아.
이거는 거의 로그 수준인데 조금 더 밝혀도 되는.
카메라가 3대가 되면 이걸로 무조건 보여야 되고. 오늘의 바로 게스트 이수진 원장님이십니다.
지금 할머니 같아 지금.
지금 나이대를 아, 요리 잘하시던데.
아유, 나이 들어가. <laughs> 여기야말로 정말 엄마의 손맛.
그래도 그게 반사 때문에 그 글씨가 잘 안 보여요.
안녕하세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이 원장님하고 저희는 또 굉장히 인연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요. 2년 2년 해요.
예.
여기 두 번 나오는 거네. 2년 2년 합니다.
<laughs> 아, 예, 그렇죠.
인연이 깊단 얘기죠. 네네네.
저희 회사에서 일하시던 또 분이 또 이 회사 가서 일하시다가, 네, 뭐, 네, 뭐, 소, 네, 소 모양, 네, 그랬고, 네,
네, 소 뭐라고, 소 모양이 있죠. <laughs> 소 모양께 영상 편지 띄울게요. 보고 싶어요. 너무 놀러 오세요.
보고, 그렇다.
<laughs> 영상의 힘이 그래서 센 것 같아요.
<laughs> 예.
왜냐면 소 모양을 안 본 지는 벌써 저도 한 2년이 됐고, 그녀는 지금 가고 없으나 그녀가 만든 영상은 아직 저희 홈페이지나 어디 자료로도 남아있고 제 마음속에 남아있잖아요.
네.
그러므로 그녀도 제 마음속에 남아있는 거고, 영상이여 영원하라 이거죠. 나 오늘 왜 또 텐션 올라가지? 밥 먹어서 그래.
<laughs> 여러분, 윰댕님을 드디어 만났습니다. 짠! <laughs> 안녕하세요.
네, 보드라이브 채널의 또 인기 멤버.
네. 그쵸. 인기 멤버. 아, 인기 멤버 윰댕님.
네.
<laughs> 아, 그렇죠.
역대 우승자 윤대입니다.
역대 2년 연속 베스트 게스트상을 수상하신 윰댕님이십니다.
아,
올해도 하셔야죠.
아, 전 너무 좋아요.
<laughs> 그렇죠.
전 너무 좋고 제가 오늘 진짜 너무 감사한 게 제가 요즘에 이제 좀 채널 방향이 바뀌면서 외부 촬영이 많아져서 촬영을 계속 하다 보니까 부족한 점이 많이 느껴졌거든요.
예.
근데 제가 그런 고민을 막 하는 영상을 보시곤 먼저 연락을 주신 거예요.
아, 예.
와서 좀 도와주고 싶으시다고.
예, 혹시 뭐 도움이 필요하시면 말씀해 달라고.
그래서 제가 진짜 너무 감동받아서 너무 감사하게 또 이렇게 오셔가지고 오늘 정말 많은 걸 또 배우고 있고 또 오늘 약간 팁을 좀 이렇게 쭉쭉쭉 좀 뽑아 가려고 생각 중이에요.
예. 네. 네. <laughs> 아, 예.
그래서 저는 사실 부루마블밖에 몰랐는데 그러고 나서 새로운 세계를 많이 알았잖아요.
아. 새로운 보드게임이 매주 한 10개씩 나오고 있어요.
<gasps> 그 정도로요?
예, 저희 코너 중에서 금주의 신작이라는 코너가 있는데 매주 새 보드게임, 새로 나온 보드게임을 한 6, 7개, 8개 이렇게씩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와, 진짜 어마어마하네요.
예, 어마어마하죠.
이게 보드게임 세계가 진짜 너무 재밌는 거예요.
예.
전 직원들이랑 그러고 나서 맨날 직원들만 집에 오면 보드게임 들고 와가지고 그 기차 주셨잖아요. 그래서 맨날 이거 하자, 이거 하자 이러고 막 무슨 마을놀이 그거 하는 거 그것도 맨날 이거 같이 하자 이러면서 막 진짜 많이 했었어요.
아, 그렇죠. 그러면은 오늘 하나 더 드릴게요. 제가 사실 가져왔어요, 하나를.
<gasps> 진짜요? 우와.
짜잔.
이거 집에 가져가는 거예요?
와, 저희 다음에 같이 해요.
예, 예, 가져가시는 거예요.
저희
예, 같이 나오셨네요.
와.
다음에 그럼 같이.
예.
부루마블은 내가 엄청 했지. 부루마블
네.
근데 진짜 부루마블 말고도 너무 재밌는 게
세대잖아.
예.
너무 많은 거예요.
짜잔, 요건 슬라이드 퀘스트라고 지난주에 나온 게임이에요.
아, 진짜요?
네.
따끈따끈한 거잖아요.
예. 이거 저희 이제 룰 영상이라고 저희 소개해둔 영상도 있어서 그거 보시면은 이제 쉽게 하실 수 있어요.
진짜 정말 아니 너무 착하신 거 아닙니까?
네. <laughs>
아니 그 영상 보고
네.
이거는 뭔가요?
진짜
아, 요거는 박스 이제 싸라고, 박스 밴드라고 이게 <laughs>
박스 밴드.
진짜요.
예, 박스 이렇게 싸라는 거예요.
<laughs> 나 또 게임 도구인 줄 알고 이거
예. <laughs>
아니 진짜
뒤집어 쓰고 하나?
예.
<laughs>
아니 채널 이거 촬영도 도와주시고 보드게임도 막 갖다 주시고 진짜
요거 재밌어요. 요거는 협력해서 4명까지 같이 막 해가지고 하는 게임인데 진짜 막 빵빵 터져요. <laughs>
재밌겠다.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보드게임 또 한번 불러주시면 가서 또 열심히 이기고 오겠습니다.
아, 네, 그럼요. 예. 저희는 언제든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laughs> 좋습니다.
몇천 년 전부터 이어져 온 인연일 수도 있어.
진짜 오늘 원장님의 이야기가 너무 좋았어서
저희 또 채널에 이렇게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머리 오빠.
저희가 또 이제 약간 뭐 도와드린다고 오긴 했는데 도움이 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사실.
아, 진짜 너무 너무너무 도움되셨고 진짜 너무 오늘 감사해.
아,
덕분에 수월하게 제가 오늘 사실 이렇게 게스트분이랑 이렇게 야외 촬영이 거의 처음이었거든요.
네.
근데 덕분에 해주셔서 진짜 수월하게 저희가 팁도 많이 얻어가고 다음에 아 이런 식으로 촬영하면 되는구나.
아, 네.
네, 자주 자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네.
네.
아, 오늘 또 스승의 날이네요.
아, 아유.
아유, 우리 카메라 스승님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네, 또 필요하시면 또 언제든지 불러주시고, 또 해녀님이 지금 촬영하고 계신데, 해녀님도 혹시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오늘 또 원장님 만나서 너무 또 영광이었습니다.
네, 그래요.
네.
너무 감사드리고 보드라이브 다음에 꼭 불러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실 거죠?
<laughs>
보라돌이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